네, 반갑습니다. 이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에 이더리움클래식 말씀드릴 거고요. 주요 심리지표인 이 장기 평선을 기점으로 현재까지 강한 상승을 이어주고 있는 상황이죠. 최근에 mainnet spiral 업그레이드가 예정되어 있다는 소식과 함께 기대 심리가 한창 반영되고는 있지만 지금 매수를 할까 말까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오늘 영상 꼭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 잡으면 큰일 나죠. 이만큼의 상승에는 어떤 리스크가 있는지를 분명히 말씀드렸고, 현재는 매수보다는 각 포지션별로 대응을 해야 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 당장 어떻게 대응하는 게 좋고 매수를 해야 한다면 어디서 매수하는 게 가장 좋을지를 말씀을 드릴 테니까 끝까지 집중하시면서 함께 공부도 하시고 수익도 꼭 챙겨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본론을 시작하기 전에 수익만큼이나 중요한 내용을 잠깐 짚고 넘어갈게요. 최근에 저한테 문자로 매매기법 요청이나 소통방 입장, 그리고 개별 대응에 관한 질문을 많이 주고 계십니다. 그런 만큼 현재 시장이 많이 어렵거나 매매 기준이 많이 부족하다는 뜻이기도 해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독립을 할 수 있도록 제가 사용하는 매매기법과 시장의 원리를 교육을 해드리고 있고 개개인의 원칙까지 정교하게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직접 볼 수 있는 실력이나 어떤 능력을 기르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야 나중에 전문가들이 사라지더라도 누구의 도움 없이 언제 어디서든 스스로가 좋은 종목을 선택할 수 있는 것부터 대응할 수 있는 능력까지 가장 중요하게 작용을 할 겁니다. 따라서 여태까지 계좌가 손실 중이거나 무리하게 매매하는 습관이 있었다면 잠시 멈추시길 바라겠고, 제가 알려드리고 있는 매매 원칙이나 매매 기법을 보시면서 함께 공부도 하시고 수익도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안내를 해드리는 대로 꾸준히만 따라오실 수 있다면 여러분들도 반드시 수익이 불어나는 걸 경험할 수 있을 겁니다. 저 역시 꾸준하게 불려오는 걸 보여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충분히 할 수 있다고 믿고 있고요. 혹시나 당장의 대응이 급하시거나 시간이 정 없으신 분들은 소통방에서 공유해드리고 있는 실시간 매수가와 매도가를 참고하시면서 같이 매매를 진행하셔도 수익은 충분하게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매매기법이나 소통방 이용은 모두 백 퍼센트 무료니까 편하게 요청해주시면 되고요. 아래에 제 번호로 문자 칠 번과 함께 필요한 내용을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 후에 순차적으로 소통방 입장 코드나 매매기법 가이드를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번 시간에 본론 바로 시작해볼게요. 먼저 일봉 차트를 이렇게 축소해서 보여드리게 되면 오늘 꼬리를 달고 저항을 받은 구간은 과거에도 뚫지 못했던 전고점 매물대입니다. 앞으로도 큰 상승을 이어나가려면 이 저항대를 뚫기 위한 강한 수급과 확실한 돌파를 위한 충분한 거래량이 들어와야 되는데 현재는 고점에서 쉽게 뚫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앞전에도 말씀드렸죠. 현재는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보다는 조정이 발생할 수 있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매우 신중하게 매매 계획을 세워야 된다. 현재 확인이 되고 있는 조정 리스크가 두 가지 포인트가 보이죠. 자, 첫 번째는 중력작용. 현재 실시간 가격부터 기법의 첫 번째 지지 구간까지는 약 구 퍼센트의 하방폭이 열려 있습니다. 거기다 씨씨아이는 이백오십을 초과한 상태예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된다고 했죠? 매도 심리가 함께 강해지는 만큼 현재 구간에서는 조정이나 급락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따라서 앞으로 상승 채널을 이어가더라도 현재는 파동의 고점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조정을 기다렸다가 눌림목에서 매수를 하는 것이 굉장히 안전하겠죠. 그러면 지금 어떻게 하면 돼요? 장기 홀더분들을 제외하고는 앞전에 매수를 해서 현재까지 수익 중이다. 그러면 오십 퍼센트 이상은 분할 매도를 진행하셔야 됩니다. 현금 확보를 꼭 해두셔야 되고요. 이 현금으로 우리는 눌림목에서 다시 효율이 좋은 타점을 공략하거나 삼 차 파동을 이어갈 수 있는 다른 코인들을 통해서 이 기회의 사이클을 만들어 가야 돼요. 이해가 되셨죠? 자, 그리고 여기서 분할 매도를 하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렇다는 뜻은 반대로 매수를 하면 안 되는 것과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현재는 매수를 하면 안 되는 타이밍이고 조정을 충분히 기다려야 됩니다. 그리고 지지 구간을 찾으면 우리의 타점이 되는 거예요. 같이 볼까요? 일봉에서는 약 구 퍼센트 정도 하방폭이 열려있다고 말씀드렸어요. 하지만 이렇게 추세가 좋을 때는 구 퍼센트까지는 전부 다 눌리지 않고 중간까지만 조정 이후에 다시금 추가 상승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때는 네 시간 봉에서 공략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정확한 타점은 네 시간 봉에서의 중앙 지지 부근인 이만 팔천팔백칠십 원, 여기서 매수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단 가격이 왔다고 해서 바로 매수를 할 것도 아니고 지정가로 매수를 걸어놓는 게 아니죠. 해당 가격에 오게 되면 가장 먼저 지지가 되는지를 확인하고 나서 초단기 추세까지 매수 추세로 전환되었다. 매수로 상승할 수 있는 이 동력, 이 모멘텀을 보고서 매수를 진행할 겁니다. 이해가 되셨죠? 자, 손절은 어떻게 잡으면 된다? 기법의 데드 크로스가 기준인 마이너스 삼에서 사 퍼센트, 이것이 우리가 지켜야 되는 원칙입니다. 그리고 이 자리는 신규도 가능하지만 추가 매수도 가능해요. 비중은 사십 퍼센트 이하로 반드시 조절을 해서 들어가시길 바라겠고, 상승 추세 자체가 무너지지 않았기 때문에 손절 대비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수익은 다음 목표가까지 약 십육 퍼센트 정도는 기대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손익비 정말 좋죠. 하지만 여러분들께서 영상을 시청하시는 시점에 제가 말씀드린 현재 가격과 타점이 좀 많이 달라져 있다. 그러면 급하게 추격 매수부터 하지 마시고요. 제게 아직도 타점이 유효한지 개인 번호로 질문을 남겨주셔도 좋지만 소통방에서 실시간 매수가와 매도가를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이 신호를 참고하시면서 같이 매매를 진행하셔도 되겠습니다. 입장 방법은 아래 번호로 문자 칠 번을 남겨주시면 확인 후에 순차적으로 입장을 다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럼 항상 포기하지 않고 극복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라겠고요. 저는 다음번에도 여러분들의 실력 향상과 수익이 도움이 될 수 있는 좋은 내용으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